할렐루야. 성령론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성령은 은사와 직분과 능력으로 역사하심으로 어, 일하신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임, 디아코니아. 직임은 하나님의 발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어, 직분을 하나씩 차례로 보겠습니다. 사도. 사도는 원래 예수님을 목격하고 그의 교훈을 직접 받은 자들로 그리스도의 보내심을 받은 자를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에서는 교회의 보냄을 받은 자, 맛디아 사도행전 일 장 이십육 절, 바울 로마서 일 장 일 절, 바나바 사도행전 십사 장 십사 절, 디모데와 실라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육 절까지 사도로 어, 칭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보냄을 받았다는 의미에서 사도직은 존재하지 않으나 교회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도직은 계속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선지자, 선지자란 하나님의 직접적인 계시를 선포하도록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구약과 신약의 모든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죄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며 미래의 사건을 예언하고 그 시대의 사건을 다루는 일을 하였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특별한 메시지로 성도들과 교회에 덕을 끼치는 선지자의 은사를 가진 자들이 있습니다. 복음 전도자, 복음 전도자란 여러 지역을 순회하며 다니면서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직임을 맡은 자를 말한다. 오늘날 파송되는 많은 선지자들을 의미한다. 사도행전 팔 장의 빌립은 복음 전도자로서 사명을 다하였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택하신 그릇이었습니다. 리빙스턴 선교사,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 윌리엄 캐리 선교사, 한국에 온 알렌 선교사, 언더우드 목사 부부, 아펜젤러 목사 부부 등 수없이 많은 복음 전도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해외 파송 선교사는 지금 이만 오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각자 사역지에서 초대교회 못지않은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목사, 목사란 성도들을 돌보는 사역을 감당하는 직임으로서 헬라어 포이메나스, 곧 목자들, 영어로는 shepherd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교사는 가르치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직임과 직분도 역시 은사의 하나이며 그 사명에 맞는 능력을 성령께서 부어주셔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한 가지 요새 어, 사도적인 권위를 어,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사도다 그래가지고 해외 사역자들이 일부 어, 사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도적인 직분은 있어도 어, 사도라고 부르면 안 되겠죠. 어, 현대에 맞는 직분, 목사나 선지자나 복음 전도자나 뭐 능력 사역자나 이렇게 불러야지 사도라고 부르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도 같은 은사를 가지고 있는 목회자나 복음 전도자나 어, 이렇게 선지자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역사, 에넬게다마, 에네르게마타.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는 무한합니다. 장소와 상황, 사역자, 기도의 분량에 따라서 성령의 역사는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위에 분류한 은사, 은사나 직임 외에 여러 형태의 성령의 역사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나타날 것입니다. 그 외에도 중보 기도의 은사, 전도의 은사, 음악적인 재능, 이런 뭐 다양한 재능과 은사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 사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십이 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은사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에 모일 것이라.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다 여호와의 은사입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 어, 성령론 삼십 페이지에 G, 성령의 열매 어, 강의를 하겠습니다. 모든 생물은 꽃이 피고 잎이 자라고 열매를 맺습니다. 꽃이 없으면 열매가 있을 수 없듯이 성도는 헌신과 봉사와 섬김과 나눔 후에 열매를 맺습니다. 열매, 카르포스는 단수로서 성령의 특성들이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하나를 어, 여러 가지가 하나로, 한 송아리로 모인 것을 의미합니다. 포도송이처럼 많은 것이 하나로 이렇게 맺혀지는 것을 의미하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첫 번째 사랑입니다. 사랑은 어, love, 호의, goodwill, 관대, generosity, 호감, 자비심, 애정, 헌신, devotion, 친절, kindly, 이렇게 성경에, 영어 성경에는 여러 가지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기에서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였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나의 친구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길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고린도 십삼 장은 사랑의 장이죠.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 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하고 사랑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하기에 쉽지 않은 그런 사랑이지만은 이런 사랑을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닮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게임 말이야. 유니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천천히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말고
막혔던 길이 열릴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사 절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주님이 시몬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어보십니다. 아가페의 사랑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희생의 사랑이고, 필레오는 우정의 사랑이며, 스트로게는 가족 간의 사랑이고, 에로스는 육신적 어, 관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아가페로 사랑하셨으니까 우리는 아가페로 주님을 사랑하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헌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희락, 희락은 헬라어로 카라라는 말인데요. 기쁨, 즐거움, 영어로는 joy, delight, 환희, 행복, 희열, 축복, bless, blessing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 절 저희가 별을 보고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동방박사 몇 사람이 주님의, 어, 주님을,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오다가 어, 별을 보고 그 별을 따라오는데 그 별을 보고 가장 크게 하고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하는 이 말씀이 바로 카라, 희락이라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빌레몬서 일 장 칠 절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었노라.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희락은 감사와 찬양이며 구원받은 자들의 거룩한 기쁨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열매를 말씀드릴 때 아멘으로 이런 영적인 은혜가 내게 임하기를 오늘 사모하시면 희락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네.
한 가지 한, 한 가지 카르포스 이 은혜가 한 가지 한 가지 열매로 맺혀질 거예요. 화평, 헬라어 에이레네, 평화, 피스, 화평, 고요, 번영, welfare, 일치, 조화, 선, good, 축복을 표현하는 인사, 감사기도, 축복, blessing, 평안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러 나가서 어느 집이든지 들어가면서 그 집에 평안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십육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화평을 누리고 평강을 누리고 영적, 영적 전쟁터에서 평화를 공포하여야 합니다. 오래 참음, 헬라어 마크로디미아라는 말인데요. 인내, patience, 오래 참음, long suffering, 관대, 자제, 길이 참으심을 의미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믿음의 또 다른 이름은 인내입니다. 인내는 과정이고 훈련입니다. 또 자비, 헬라어 크레스토테스, 긍휼, 선함, goodness, 친절, kindness, 우수, 탁월, excellence, 고결, 정직함, uprightness, 인자하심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사 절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하심을 멸시하느냐. 디도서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을 나타내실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에베소서 이 장 칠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로마서 십이 장 팔 절 혹 권위하는 자면 권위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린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기독교의 자비를 우상 종교에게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자비의 정신으로 떡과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양선, 헬라어 아가도시네, 선함, goodness, 너그러움, 덕성, 착함, 양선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자비와 양선의 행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본받아야 되겠죠. 양선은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선행입니다. 충성, 헬라어 피스티스, 신앙, 믿음, 페이스, 신뢰, 트러스트, 성실, 신실성, faithfulness, 확신, 정직, 약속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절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계시록 삼 장, 계시록 이 장 십 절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우리가 천국에서 받을 면류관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충성하면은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 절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신실하고 충성된 사역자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온유, 헬라어 프라우테스, 온순함, 관용, 온유, gentleness, 얌전, 자비심, 친절, 겸손, 온유함, 부드러움, 마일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원어를 다 이렇게 해석한 겁니다. 어, 헬라어 원어를 해석해서 이렇게 한글 우리 국어사전과 어, 영어 성경을 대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일 절 너희를 대하여 대면하면 겸비하고 떠나 있으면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에베소서 사 장 이 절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나는 마음이 온유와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을 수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온유하셨고 성경 인물 중에서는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자들보다 승하였다. 민수기서 십이 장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끝없이 원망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하고 중보자로서 사명을 다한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깊은 영성과 함께 좋은 인격과 온유함을 가져야 됩니다. 절제, 헬라어 엔크라테이아, 자기 통제, 자제, 셀프 컨트롤, 지배, mastery, 극기, temperance, 절제. 우리 학생들은 컴퓨터에 빠지는 걸 좀 절제해야 돼요. 그리고 또 어른들은 죄악에 빠지고 뭐, 어? 술에 임박이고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세상의 유혹에 대해서 절제를 해야 돼요. 절제. 컨트롤을 하는 거죠, 이제. 셀프 컨트롤. 베드로후서 일 장 육 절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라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할렐루야. 오늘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 속에서 이런 카르포스 열매들이 가득한, 어, 승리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령론 네 번째 이것으로, 어, 마치겠습니다.